면접 때 가장 유의하셔야 되는 포인트는 일관성. 이게 신뢰도죠. 음. 전혀 인성검사에 나왔던 내용과 다른 이야기를 하시면 이제 아, 얘는 신뢰할 수 없다. 탈락. 그래서 면접을 아무리 잘 봐도 여러분들께서 음, 약간 내가 가지고 있는 인성 전반적인 큰 방향성과 다른 이야기를 하셨을 때 큰 감점 요소가 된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서 저랑 오늘 답변을 만드실 때, 답변 구성을 만드실 때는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캐릭터에 근거한 에피소드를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에피소드를 구성을 할 때도 면접관이 듣기 좋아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면접관들이 듣기 좋아하는 내용들을 기준으로 어, 구성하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culture fit이라는 건 그러니까 우리 아모레퍼시픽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추구하는 이러한 어, 성향과 일치하는지인데 이거랑 다 일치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중에서 이제 아, 나는 여기에 조금 교집합을 이룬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만 뭐 체크하셔가지고 음, 그쵸? 음. 그래서 내가 실제로 협업했던 혹은 도전했던 경험, 혹은 나는 실제로 되게 좀 당당하게 내 주장에 대해서 당당하기 위해서 뭔가 완벽한 뭔가 준비 과정을 겪었던 경험, 이런 경험들로 표현을 하셔서 어필을 하시는 게 이제 구조화 면접이고요. 피티에서는 음, 여기 나와 있는 리테일 시장, 그리고 화장품 시장, 뷰티 산업, 국내, 그리고 글로벌 시장, 디지털 산업, 그리고 유통 채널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이쪽 업계에 대한 관심을 드러낼 수 있는 식으로 면접이 비중이 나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쪽은 이제 피티 쪽이고요. 음, 이쪽은 이제 인성 역량 쪽이겠죠. 자, 그럼 인성 역량 쪽은 어떻게 키워드를 제가 추출을 했냐면, 자, 에이비씨 스피릿이죠. 어, 여러분들 그 홈페이지 가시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말씀하실 때 자소서에서는 이게 서술이다 보니까 좀 길죠. 그리고 이번에 막 글자 수도 어마어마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게 뭔가 한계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면접에서는 조금 더 직접적으로 드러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나는 누군가를 좀 존중하는 사람이고 협업에 대한 가치, 나는 시도에 대한 가치를 중요하게 여긴다거나 당당하게 일하기 위해서 완벽한 준비를 만든다거나, 그쵸? 그리고 내가 고객을 중심으로 행동하기 위해서 고객 니즈를 완벽하게 분석한다거나 이런 경험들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세네 개 정도 있으시면 역량 면접 보실 때 그리고 인성 면접 보실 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에피소드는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느냐, 제가 샘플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항상 모든 에피소드에는 문제 상황이 있어야 하고요. 결국 문제 해결 능력을 봅니다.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건 내가 뭔가 협업을 하건 아니면 도전을 하건 결국에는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해결 능력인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 상황을 제시를 해주실 때 배경이나 상황에는 항상 어떤 게 들어가야 하냐. 직무와 관련된, 직무와 연관된 비슷한 경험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학교 아니면 뭐 동아리, 인턴, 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턴 이런 업무 경험이 굉장히 좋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런 학교 프로젝트, 뭐 동아리에서 직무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했다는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 가장 유사하게 여러분들의 성격 유형을 유추를 하면서 아, 일을 잘하겠구나, 적합성으로 바로 연결을 할 수 있겠죠.